안녕하세요. 본 채널을 운영하는 김인환입니다. 먼저 본 채널을 방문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본 채널은 삶과 지혜에 관한 이야기를 다루는 채널로서 앞으로 인생, 노후, 건강, 재테크, 여행, 취미 등에 관련된 전문적이고 실질적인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특히 본인은 건축사로서 평생 해외와 국내에서의 경험과 그리고 칠십이 년 동안의 인생살이를 바탕으로 보다 깊이 있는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아무쪼록 시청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리며 본 채널에 대한 설명과 함께 먼저 저에 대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이런 유튜브에 영상을 하나하나 올리게 되면 그 주제에 맞게 제가 살아온 족적들을 조각조각 담을 수밖에 없어서 간략하게나마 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인데, 그것이 앞으로 이 유튜브라는 공간에서 계속 만나게 될 새로 사귄 여러 친구분들에 대한 예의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천구백오십 년대에 태어난 칠십 대로서 그동안 우리나라의 산업화와 민주화 등 격동기를 헤쳐나오며 저의 동년배들이 그랬듯이 여러 어려움과 고난을 겪으며 대학교를 졸업하고 사회에 진출해서는 건축 전문가로서 가족들과 떨어져 중동 등 해외에서 외국인들과 젊은 시절을 보냈습니다. 사실 이때는 신혼이었던 아내와 어린 아들을 남겨두고 홀로 열사의 나라에서 네덜란드, 영국, 미국 등 외국인들과 열심히 일을 했고, 이들로부터 때로는 당시는 우리나라가 국력이 미미하던 터라 같이 근무하면서 무시를 당했던 기억과 이런 과정에서 한창 젊고 패기 넘치던 시절 겪은 어려움과 외로움, 그리고 특히 이때 그렇게 고대하던 귀여운 딸이 태어났다는 반가운 편지를 사막에서 읽으며 얼마나 기뻤던지 그 시절 등을 추억해보면 지금도 눈물이 핑 도는 것 같은데, 지금 우리나라의 발전과 국력을 생각해보면 그야말로 격세지감이 아닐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는 삼십 대 초반에 귀국해서 건축사 면허를 취득하고 지금까지 건축 설계, 시공 및 관련 사업과 디벨로퍼로서 활동하면서 자녀들을 성장시켜 출가시키고 이제는 귀여운 손녀와 손자들을 보게 된 것과 또 사업을 하면서 살아온 동안 수많은 역경과 고난을 헤쳐나왔는데, 이런 지나온 과정에서의 삶과 인생에 대해서 또 앞으로 펼쳐질 생활에 대해 우리들의 노후 문제라든지 건강, 재테크, 여행, 취미 등 황혼기를 맞이하며 겪는 일상의 소소한 순간부터 또 깊은 고뇌까지 다양한 세대가 공감하고 따뜻하게 소통할 수 있는 이야기를 담아 소중한 삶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는 특별한 공간으로 본 채널을 꾸미고 싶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본 채널의 변경에 대하여 설명을 드려야 되겠는데, 사실 본 채널은 오 년 전에 엘에이치티비라는 이름으로 채널을 개설해서 주로는 인생과 재테크 중심의 주제를 다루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은퇴를 앞두고 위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그동안의 삶과 인생, 그리고 은퇴 후 앞날을 위해서 삶과 지혜라는 이름으로 채널명을 바꾸고 지금까지 인생과 재테크 중심이던 주제를 노후, 건강, 재테크, 여행, 취미 등으로 확장해서 새롭게 활성화하여 운영하고자 리뉴얼시킨 것입니다. 그것은 아무래도 나이가 들고 은퇴를 앞두고 있다 보니 노후 문제나 건강, 그리고 나이 들어서는 경제적인 문제가 대단히 중요하고 또한 노후 생활에 활기찬 여생을 보내기 위해서는 여행과 각종 취미생활은 빠져서는 안 되는 것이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이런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대화를 하고 싶은 것입니다. 특히 요즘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에이아이 시대로 챗지피티 등을 활용한 정보 획득과 유튜브 제작이 용이해졌다는 것은 이러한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는 대단히 획기적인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그동안 이러한 영상을 만드는 것이 대단히 어렵고 시간도 많이 소요되었는데, 이러한 하나의 영상을 만들려면 먼저 대본을 작성하고 또 이를 낭독하고 동영상을 집어넣어 편집해서 유튜브에 올리기까지는 무려 사, 오일이 걸렸었는데, 특히 저는 작성한 대본을 낭독하는데 그동안 많은 어려움을 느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비록 기계적이기는 하지만 에이아이 성우가 보다 명확하고 부드럽고 여유있는 목소리로 들려주니 시청자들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물론 때로는 다른 에이아이를 활용한 채널과의 차별화를 위해서 직접 경험한 사례 등의 이야기는 제가 직접 설명을 드릴 때도 있겠지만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것은 모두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도 해봅니다. 하여간 위에서 잠깐 언급한 바와 같이 이 유튜브는 모두가 잘 활용해야 할 아주 유익한 플랫폼이 아닌가 싶은데, 앞으로 언젠가 저의 유튜브 생활도 소개해드리겠지만 사실 저는 육, 칠 년 전부터 유튜브 영상을 제작해서 본 채널 외에도 두 개의 채널을 운영하여 제가 하는 사업에 많은 도움을 얻은 바 있어 여러분들에게도 에이아이 활용, 컴퓨터, 인터넷, 특히 이 유튜브 제작에 관심을 가져보기를 적극 권하고 싶기도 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나이가 먹었다고 포기하거나 두려워할 일이 아니라 조금만 노력하면 누구라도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이고, 무료하거나 외로움, 경제적 곤란, 나이 먹어서 꼰대 취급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도 적극적으로 이러한 노력과 활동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특히 요즘 유튜브를 보다 보면 블로그나 유튜브 쇼츠, 인스타 등으로 매월 일정액의 부수입을 얻을 수 있는 방법도 있다는 영상이 수도 없이 많이 뜨던데, 이러한 것은 주로 젊은 층의 참여가 높기는 하지만 간간이 우리와 같은 육십, 칠십 대인 분들도 적잖게 참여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야말로 하기에 따라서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고 이 좋고 아름다운 세상을 즐겁고 활기차게 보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흔히들 요즘 회자되는 디지털 노마드까지는 아니더라도 이제 인생 후반전을 새로움에 가득 찬 하루하루로 만들어 어제보다는 풍요로운 오늘을, 오늘보다는 더 행복한 내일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 같이 노력해 보시기를 권해드리고 싶고, 혹시 또 이러한 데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미약하나마 이러한 영상을 통해서 작은 손길이 되어드리고 싶다는 생각도 해봅니다. 아무쪼록 본 채널과 이러한 영상들이 우리 모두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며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